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엄박사 채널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것은 바로 무한의 계단이 설날 업데이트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이 설날 업데이트를 보러 가러 왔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업데이트, 설날 이벤트 이월 십구일까지 진행. 계단을 오르고 보상을 받아가세요. 음, 오, 눌렀더니 사실 제가 이천구백까지는 이천구백 계단을 올랐거든요. 삼천 계단 중에. 그래서 백 계단만 오르면 이제 얻을 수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으로는 요리대회 세트 추가, 새로운 세트 콜렉션이 추가되었습니다. 요리 재료들을 모아 캐릭터를 구매하세요. 음. 원래 세트 미션은 해적시대 요 해적 맵이 있었죠. 근데 요리대회라는 게 또 추가됐습니다. 상점에 들어가 보면 파스타 소녀 있고 햄버거 소녀, 튀김 인간, 막 커스텀 배경 있고, 오, 좋은 것들이 많네요. 자, 우선 하나하나 살펴보죠. 그 전에 우선 요거부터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산신령 머리 일 일차, 이 일차, 삼 일차, 사 일차. <gasps> 막, 막 뭐 스킨들을 많이 주나봐요. 십이 일차까지 있네요. 여러분들도 빨리 설날 이벤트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자, 그럼 백 계단 올라가 보겠습니다. 빨리. 자, 비즈니스맨. 자, 백 계단 후다닥 올라가 보고요. 백 계단. 자, 이제 떨어져 주면 이벤트에 뜨죠. 자, 삼천, 삼천 계단 보상 받기! 자! 오, 커스텀 리워드 산신령 머리를 얻었습니다. 완료라고 뜨고요, 지금. 자, 이 일차, 삼 일차는 하루하루씩 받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커스텀으로 가보겠습니다. 꾸미기 눌러서 제가 지금 스킨 좀 반짝반짝하긴 한데 지금 산신령 머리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와, <laughs> 진짜 길다, 머리. 머리 이거 제일 긴 것 같은데? 머리가 되게 기네요. 진짜 산신령 같다. 네, 어쨌든 이 커스텀 스킨을 얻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커스텀 캐릭, 아예 커스텀이래. 그냥 이벤트 캐릭터 추가된 것들이 많죠. 우선 홍길동이랑 꼬마 도령은 사놨습니다. 우선 이거, 자, 다른 것도 그냥 다 살게요. 새색시 리뷰하는데 쓰는 거라면 아깝지 않습니다. 대장금, 화랑.
자, 그 다음에 호랑이 사냥꾼 있네요. 그걸 다 샀고요. 지금 이제 하나하나씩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로 새색시 한번 보겠습니다. 오, 올라가는 모션이 딱히 그렇게 막 엄청 요람하지도 않고 그냥 음 올라가기에 딱 괜찮은 캐릭터 같아요. 그리고 이게 색깔이 알록달록한 게 이쁜데 뒤에 이거 뭐지? 뒤에 이펙트가 무슨 글자를 말하는 것 같은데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죽을 때 모션은? 오, 그네를 타면서 신발까지 완벽하게. 아, 광고가 나오. 자, 갑툭튀한 광고를 보고 왔습니다. 자, 새색시 홍길동. 오케이, 이 홍길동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근데 올라가는 게 좀 뭔가 뭔가 좀 뭔가 좀 이상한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우선 그냥 이제 아 머리가 저렇게 삐죽 튀어나와 있어서 살짝 이상하네요, 올라가는 게. 이 스킨은 살짝 아쉬, 아쉬운 것 같아요. 자, 그럼 떨어질 때 모션. 오, 이렇게 저 여의봉 같은 걸 던져버리면서 네, 끝나네요. 자, 그러면 이제 또 꼬마 도령. 뭔가 너무 귀여워서 제 제일 마음에 들어하는 캐릭터인 것 같아요. 복주머니 버튼. 오, 오, 짤랑짤랑 짤랑짤랑. 오, 올라가는 게 제일 마음에 듭니다. 헉! 이 뒤에 훈민정음이라고 써있는 게 확실히 보이네요. 얘는 가나 다 뭐 디귿 치읓 막 이런 게 보이네요. 와, 무한의계단 개발진들 정말 어떻게 이렇게 캐릭터는 잘 만드는지 대단합니다. 자, 그럼 떨어질 때 모션은? 어, 이렇게 떨어지는군요. 자, 그러면 이제 또 대장금. 대장금 알겠지? 요리를 정말 잘하는 대장금. 어, 뭔가 식탁에 뭔가 뭐지? 주전자인가? 그런 거 올려놓고 배달을 하는 모습입니다. 근데 주전자가 엄청 뜨거워 보이네요. 아예 달궈진 것처럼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떨어지는 모션 한번 봅시다. 어, 개구리가 <laughs> 개구리가 음식에서 튀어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화랑. 오, 화랑. 화랑 잘생겨가지고 옆에 <laughs> 여자들이 붙어 있습니다. 오, 뭐야, 몸매 저거? 빼, 뭐, 뭐지? 엄청 알록달록합니다. 뒤에는 아마 망토 같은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막 활을 쏘고 가네요. 머리, 머리카락도 되게 길다. 자, 떨어지는 모션!
아, 여자한테 반해가지고 지금 안기는 모습. 자, 광고 보고 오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호랑이 사냥꾼. 와, 보기만 해도 멋있는데요? 오, 와, 뒤에 이펙트가 마음에 듭니다, 얘는. 와, 뒤에 이펙트가, 오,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이 캐릭터는 올라가기가 정말 수월해요. 느낌이 빨라요. 그리고 캐릭터가, 와, 정말 좋은 캐릭터입니다. 자, 죽는 모션은 <laughs> 호랑이가 만나서 눈에 하트를 달고 덮치네요. 좀 재밌는 캐릭터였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 자, 세트 미션을 봐야겠죠? 세트 컬렉션 요리대회. 자, 여기서 상점에 보시면 햄버거 소년, 아이스크림 부인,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것들이 있고요. 브로콜리, 버섯, 스테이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올라가서 얻어볼게요. 아, 이렇게 얻는 방식이군. 오, 브로콜리가 굉장히 많이 내, 나오네요. 브로콜리가 제일 맛이 없는데. 여러분들은 브로콜리 좋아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 브로콜리를. 오, 이렇게 딱, 딱 칼로 자르는 소리. 그 도마에 싹 그 소리가 나네요. 오, 이 소리 너무 좋은데? <laughs> 너무 스트레스 풀립니다. 아, 고기가 제일 안 나오네요. 어허, 고기가 제일 맛있는데. 제일 맛있는 게 제일 안 나오네. 자, 각, 자, 브로콜리 백 개를 모을 때까지 고군분투를 뛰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편집의 힘. 자, 편집의 힘으로 전 돌아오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생각보다 별로 많이 얻지는 못했어요. 중간에 떨어져서. 이제 이거 광고 보고 두 배에서 다섯 배 받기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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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몇 배? 버섯 몇 배? 다섯 배! 버섯 다섯 배가 나왔습니다. 이, 이게 웬 횡재죠? 와, 버섯. 와, 버섯 이거 좀 괜찮은 놈이네요. 제가 제일 갖고 싶은 게 지금, 음, 튀김인간이 솔직히 제일 갖고 싶거든요? 너무 마음에 드네요. 좀 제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튀김인간 너무 귀, 귀여울 것 같아요. 튀김인간은.
자, 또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오! 안, 이게 무슨 실수! 아, 어, 제가 그러면은 스테이크, 버섯, 브로콜리를 엄청나게 모아서 튀김인간만 오늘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또다시 편집의 힘! 자, 중간 점검입니다. 와, 진짜 스테이크를 얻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광고버거 플러스 십 받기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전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만큼 모았습니다. 자, 이제 튀김인간 사보겠습니다. 자, 튀김인간 구매하기, 구매 확정! 와, 튀김인간 치식 소리가 들리네요. 자, 그러면 이제 또 살 수 있는 게 고민해봅시다. 무엇을 살 수 있을까요? 뭘 사는 게 좋을까요? 음, 우선 캐릭터부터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스타 소녀. 딜리셔스. 자, 이제 아이스크림 부인도 한번. 오. 자, 그 다음에 또 살 수 있는 게, 솔직히 커스텀은 별로 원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어, 펫도 됐고, 우선 여기까지만 한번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리뷰를 하겠습니다. 와, 진짜 얻는데 정말 힘들었어요. 와, 자, 어떻게 이렇게 힘들어졌지. 자, 이제 파스타 소녀부터 리뷰를 해볼게요. 어, 맛있겠다 진짜. 오, 파스타 소녀. 뒤에 이게 나타나는 게 되게 뭔가 머스타드인가? 저거 뭐지? 네, 어쨌든 요런 캐릭터고요. 죽는 모션 한번 보겠습니다. 아, 머리에 포크가 <laughs> 아, 머리에 포크가 찔러버리네요. 아이스크림 부인. 오, 약간 뭔가 품격 있는 아이스크림 부인 같아 보이는데 뒤에는 딸기 아이스크림인 것 같아요. 이렇게 막 이펙트가 따라오네요. 자, 그럼 죽는 모션은? 아, 머리 아이스크림이 흘러내리는, 아, 그런. 자, 제가 제일 기대되는 튀김인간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기름 소리가 장난이 아니네. 어, 진짜 튀김이다. 와, 와, 올라가는데 방해가 되지도 않고. 와, 진짜 맘에 든다, 이 캐릭터. 뒤에 막 크리스피 막 가루 같은 것들 튀고. 와, 진짜 맘에 드네요, 이 캐릭터는. 자, 그렇다면은 떨어지는 모션은?
아, <laughs> 저기 들어가서 그 튀겨지는 그런 모습. 아, 정말 웃긴 캐릭터네요. 튀김인간. 네, 오늘은 이렇게 설날 업데이트를 한번 살펴봤고요. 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빠이.